2025년 7월 18일 원숭이띠 운세. 오늘의 원숭이띠는 번뜩이는 아이디어와 유쾌한 기운으로 주위를 사로잡는 날입니다. 잔재주와 재치가 빛을 발하며 생각지 못한 문제도 유연하게 해결하는 센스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지금 행운의 황금을 두 번 빠르게 누르시고 대복의 기운과 큰 행운을 두 손 가득 받아가세요. 누군가가 당신의 조언을 기다리고 있으니 주저 말고 나서보세요. 당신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방향을 틀 수 있는 나침반이 됩니다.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는 빠른 판단력과 순발력이 성공의 열쇠입니다. 오늘은 머뭇거릴 시간에 과감한 결단을 내리는 편이 더 큰 이득을 가져옵니다. 다만 세부적인 체크는 반드시 필요하니 사소한 부분도 놓치지 마세요. 연애운은 밀당보다는 솔직한 표현이 유리한 날입니다. 상대방의 눈빛을 놓치지 말고 마음을 읽어내려는 노력이 사랑의 씨앗을 틔울 수 있죠. 싱글이라면 우연한 자리에서 묘한 인연이 피어날 수 있으니 평소보다 외모에 조금 더 신경을 써보세요. 금전운은 재치 있는 소비로 절약의 묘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. 반짝 세일이나 혜택이 있는 날이니 알뜰한 구매가 행운을 부릅니다. 오늘의 행운의 색은 민트색, 행운의 숫자는 7. 즐거움과 기지가 흐르는 당신, 오늘 하루가 무대라면 가장 눈부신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.